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서울 금천구에 입지하고 있는 관광호텔입니다. 네, 관광호텔. 네, 관광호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금천구에 입지한 관광호텔이고요. 물건 번호는 118356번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4년 9월 15일 날 본 건축물에 대해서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층수는 지하 3층부터 지상 8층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대지면적 230평, 연면적 1300평입니다. 매가 150억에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월 매출 1억 5천만 원입니다. 최대 융자 130억까지 가능하시고요. 초기 현금 투자 자본은 20억이면 본 관광 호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차는 32대까지 가능하시고요. 네, 엘리베이터 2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고요. 공시지가 한 평당 1275만 3,719원에 해당되는 서울 금천구에 입지한 관광 호텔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소유권자께서는요, 2010년 2월에 본 물건에 대해서 취득하셨고요. 네, 취득하신 이후부터 현재까지 한 번도 임대를 주지 않고 계속 직영으로 현재 보유하고 계시고 운영하고 있죠. 소유자께서는요, 2018년이죠. 네, 2018년 작년 12월에 리모델링을 완료했습니다. 네, 리모델링을 완료해서요, 내외부 시설이 아주 최상급으로 현재 운영하고 계시죠. 해당 물건은 또한 코너 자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코너 자리. 코너 자리는 접근성이나 유인성이 상당히 유리하죠. 네, 코너 자리에 입지하고 있고요. 인근의 상권을 보시면은요, 숙박업소가 어떻습니까? 숙박업소가 밀집되어 있지 않고요. 네, 분산되어 있습니다. 분산되어. 숙박업소, 분산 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인데도 불구하고 분산된 지역에 있다. 따라서 경쟁력이 그렇게 심화되지 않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관광호텔은요, 인근에서 리모델링 했지 않습니까? 예, 인근에서 최고 시설을 자랑하고요. 또한 최고 매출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에 입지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이 230평인 관광호텔, 초기 투자 자본 20억이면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관광호텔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자 지급액 한번 살펴볼까요? 이자 지급액. 여러분께서 최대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신다면 130억 받으시죠? 네, 130억 받으시고요. 이자율이 몇 프로가 적용이 되냐면 5.5%, 약 5.5%에 적용된 이자율을 받으신다면 매년 7억 1,500만 원에 대한 이자가 발생이 되겠고요. 우리가 매달로 이렇게 나누어 봤더니 매달 얼마입니까? 네, 6천만 원에 대한 이자 부담금이 발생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대 수익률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대 수익률, 융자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초기 투자 자본 20억만 소요가 가능하죠. 네, 현금 투자 20억, 월 매출 1억 5천 중에 6천만 원은 이자 지급액으로 부담하셔야 되고요. 나머지 기타 임금과 각종 필요 경비, 세금을 n분의 1로 12달로 나누었을 때 세금까지 공제하시고 세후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3,800만 원입니다. 그렇죠? 네, 12개월로 곱해주시고요. 네, 비율로 환산했더니 본 관광 호텔의 기대 수익률은 22.8%에 해당되는 서울 금천구에 입지한 관광 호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 물건에 대해서 기타 문의사항은요, 모텔 황제에게 연락해 주시면 모텔 황제가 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요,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텔 황제였습니다.